사십 평대 구축 아파트에서 나올 수 있는 주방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임팩트 있게 설계를 하고 싶었거든요. 시그니엘에 다 들어가 있는 냉장고거든요. 구김이 되게 많고 어디서 막 주워온 느낌이잖아요. 한강뷰가 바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조금 더 연속성 있고 유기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하기 위해서 빈티지라서 구할 수도 없는 제품이에요. 데이비드 거스타인의 Endless Love라는 작품입니다. 현관에서 보여지는 부분에 세팅을 해놨습니다. 심플하고 미니멀한 스타일로 공간을 연출하고 싶다면 잼 제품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이번 현장은요, 삼십 년 된 구축 아파트를 저희가 완전히 새롭게 바꿔봤습니다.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문제점들이 정말 많거든요. 특히 주방 부분이 굉장히 좁아 보여요. 이 부분을 어떻게 개선했고 공간마다 고객님의 취향을 어떻게 반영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곳은 현관입니다. 일반적인 구축 아파트 현관 같은 경우는 사십 평대라도 굉장히 좁아요. 수납을 더 넓힐 수는 없거든요. 이런 라인 정리를 깔끔하게 해서 수납을 짜면은 확장감 있어 보이는 공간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포인트 준 부분은 바로 이 좌측 부분인데요. 직각 timber board를 넣어서 포인트를 주면서도 연속성 있는 느낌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무난한 화이트 톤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우드 컬러의 수납장을 또 짜놨는데요. 수납이 되기도 하고 위에다가 향수 같은 거, 디퓨저 같은 것들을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중문은요, 여닫이 도어를 사용했는데 예전에는 삼연동 도어 많이 사용했잖아요. 프레임이 여러 개 겹쳐져서 공간이 예뻐 보이지가 않아요. 좁아 보이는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통유리 도어를 사용을 했는데요. 여닫이 도어입니다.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방음에 대한 문제점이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웬만하면 중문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복도를 쭉 따라 들어가면 바로 주방이 보입니다. 여러분들 주방 너무 예쁘죠? 사십 평대 구축 아파트에서 나올 수 있는 주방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넓어 보이는 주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원래는 이 주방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싱크대가 쭉 정렬이 돼 있었고 여기에 냉장고장이 쭉 짜져 있었어요. 저희가 어떻게 개선했냐면 아일랜드를 가운데로 몰아놓고 싱크대 있는 공간에 홈바로 구성을 해놓고요. 냉장고장을 짜놨습니다. 좌측에는 기존 벽에다가 필름 작업을 해가지고 공간을 실용적이면서도 확장돼 보이도록 공간 세팅을 해봤습니다. 홈바 같은 경우에는 밥솥, 커피 머신 다채롭게 놓을 수가 있어서 이 위치에다가 콘센트를 두 개를 넣어놨어요. 또 조명 회로도 굉장히 많이 넣어놨는데요. 조명 같은 경우에는 간접 조명, 라인 조명까지 해서 조도를 밝게 할 수도 있고 어둡게 할 수도 있게 회로들을 다 분리해서 작업을 해놨어요. 여기 보이는 간접 조명과 세라믹이 어우러지는 형태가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가구 도어들도 우드 패턴으로 짜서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거실과 웬만한 공간들은 미니멀한 느낌의 도화지 같은 공간으로 만들었다면 주방 공간은 포인트가 딱 되도록 임팩트 있게 설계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몇 가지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수전, 이 수전은 라우체피오 제품인데요. 고가의 제품이지만 들어오자마자 보이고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주방 싱크대 수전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해서 제안을 드려봤고요. 싱크볼은 깜부르 때 설거지를 하거나 했을 때 방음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이는 인덕션은 밀레 제품이고요. 냉장고 있잖아요. 이거 딱 봐도 너무 예쁘잖아요. 가게나우 냉장고 같은 경우는 시그니엘에 다 들어가 있는 냉장고거든요. 인테리어를 조금 안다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냉장고인데 굉장히 고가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벽 자체를 라인이 깔끔하게 떨어지도록 세팅을 했는데 여기서 물을 쓰게 되면 물이 이쪽으로 튈 수가 있거든요. 필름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계속 이 물을 먹게 되면 이게 불거든요. 공간을 또 확장되게 보일 수 있는 연출까지 해서 브론즈 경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기존에 원래 이 공간이 뚫려 있었는데 폴딩 가구 도어로 맞춰서 시공을 했는데요. 이런 뒷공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잡다한 것들 여기다 둘 수 있어요. 여기는 로봇 청소기를 뒀고요. 원래는 터닝 도어가 요 앞에 있었거든요. 그럼 매번 문을 열고 다니면서 불편함이 있잖아요. setback해서 터닝 도어를 여기다 넣음으로써 문만 열면 바로 세탁기 건조기를 쓸 수 있게, 이 작은 설계 하나가 고객님이 사시는 편의성을 훨씬 더 높일 수 있거든요. 삶의 질이 바뀝니다. 수납들도 이렇게 짜져 있죠. 수납 공간에도 이렇게 짜놔서 이거를 밀고 당겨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나와 있지 않으니까 훨씬 깔끔하죠. 상부장도 있고, 예쁜 공간을 계속 누리려면 수납장이 많아야 공간을 깔끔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수납들을 기능적으로 잘 짜서 쓴다면 이렇게 예쁜 집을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거실입니다. 여기 보이는 기본 베이스가 다 페인트인데 도장 베이스와 가장 잘 어울리는 벽지가 저는 신한벽지 제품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라인에 맞춰서 신한벽지 천장지를 사용을 했고요. 이 벽 도장은 친환경 페인트인 벤자민 모어 제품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이는 타일 같지만 마루예요. 구정마루의 마블러스 젠 제품입니다. 비용적인 부분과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마루로 대체해도 강도 나오고 예쁘게 세팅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객님이 계속 요구하셨던 이 거실의 느낌은 도화지 같은 집을 연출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원하는 가구들, 소품들을 세팅해 놓으셨는데 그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소파입니다. 구김이 되게 많고 어디서 막 주워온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 이런 느낌이에요. 앉아보면 굉장히 편해요. 이 소파 같은 경우도 구성을 두 가지로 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솜털을 넣는 경우가 있고요. 또 에코 폴리스터를 넣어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솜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름이 많이 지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에코 폴리스터가 들어갈 경우에는 이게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솜털이 들어가서 이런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편안하고 푹신하고 자연스럽고 굉장히 유명한 체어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다이닝 테이블을 만들었어요. 공간이 아무래도 좁다 보니까 알레 식탁에다가 두 명만 앉아서 간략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만 짜놨잖아요. 온 가족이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은 프리츠 한센의 super elliptical 테이블과 세븐 체어로 세팅을 했습니다. 여기 앉아서 한강뷰가 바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밤에 야경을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을 해봤어요. 이 공간에서 고객님이 아, 이건 너무 핸디캡이다 라고 생각하셨던 부분이 이 기둥벽이에요. 이 기둥벽들이 철거가 되지가 않아요. 이 공간을 조금 더 연속성 있고 유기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하기 위해서 곡면을 좀 활용했어요. 이 식탁과 의자 그리고 이 곡면이 잘 어우러지도록 세팅을 해봤습니다. 측에 남는 공간에는 이렇게 고객님의 취향이 담긴 술들을 진열할 수 있는 장을 만들었는데 여기 또 스위치가 있어요. 이 안에서 불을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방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아, 여기 스피커가 보이는데 여러분들 이 스피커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산업 디자이너 디터 람스가 디자인한 브라운의 전축 오디오입니다. 빈티지라서 구할 수도 없는 제품이에요. 지금 틀어도 소리가 굉장히 좋아서 명품 제품들 같은 경우는 지속성이 계속 가능하거든요. 그게 또 장점이기도 합니다. 여기 포인트가 되는 또 작품을 볼 수가 있는데요. 데이비드 거스타인의 Endless Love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 자체가 굉장히 생동감을 주고 끝나지 않는 사랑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서 이 집에 굉장히 어울리는 작품으로 현관에서 보여지는 부분에 세팅을 해놨습니다. Master bedroom 같은 경우는 침대가 있고 head wall을 조명이 이렇게 나오게 연출을 해놨고요. 수납장을 최대한 넓게 짜기 위해서 붙박이장 쭉 짜놓고 화장대를 연결해놨어요. 디자인보다는 기능적인 부분에 포커싱을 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거울장을 넣어놨습니다. 하부에 수납장이 또 있어요. 자, master bedroom 화장실은 깔끔하긴 한데 지금 입주하신 상태라 소품들이 많아서 이미지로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서재방을 가볼게요. 수납을 굉장히 많이 짜놨는데 축에 붙박이장을 크게 짜놓고 스타일러를 매립해서 시공을 해놨고요. 고객님께서 작업하는 공간인데요. 레오루 제품으로 심플하고 미니멀한 스타일로 세팅을 해놨어요. 그리고 작업 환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쾌적하고 밝은 톤으로 잡아놓으면서 조명도 작업하는 공간에 잘 비치도록 세팅한 게 이 공간의 포인트입니다. 의자는 허머밀러의 heirloom chair로 세팅을 해놨어요. 작업을 이 공간에서 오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한 의자를 세팅하는데 제안을 좀 드렸고요. 여기 보이는 이 가구 많이 보셨죠? 유에스엠 제품, 이거를 두 개로 해놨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세 칸도 되고 네 칸도 되고 옆으로도 옮기고 되게 다채롭게 유기적으로 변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미니멀한 공간을 연출하고 싶다면 유에스엠 제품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아이방인데요. 너무 아기자기하죠. 수납장도 있고 이 안에 창고식으로 쓸 수 있는 수납, 그리고 아이들 책 놓을 수 있는 공간. 이거 되게 재밌는 게 붙박이장이 쭉 있는데 이 공간을 열어놨어요. 생활하면서 수납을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이런 부분까지도 고민하시면 여러분들께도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침대를 여기다 두고 수납장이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깔끔한 공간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인테리어를 오 년 주기, 십 년 주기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이들의 성장 속도에 따라서 뭐 짜서 커스터마이징 하는 것보다 기성 제품을 놓고 쓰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데 거기에 맞춰 스타일링이 되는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거실 화장실에는요, 원래 여기에 욕조가 있었어요. 욕조를 과감하게 철거를 해놓고 깔끔하게 세팅을 해놨는데 대부분 구축 아파트 형태와 똑같죠. 근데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이유는 육백, 육백각 조금 더 큰 타일이고, 여기 보이는 수납은 이렇게 나눠서 했고, 여기 조명이 또 이렇게 다채롭게 나옵니다. 그리고 변기나 세면대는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천장이 좀 낮긴 하지만 배관 지나갈 위치를 피해서 간접 조명을 넣어서 조금 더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샤워 부스에 들어가면은 공간이 좁기 때문에 여기다가 특별한 장치를 놓기보다는 젠다이를 끝까지 짜서 샴푸, 린스, body wash 같은 것들을 놓고 사용할 수가 있고요. 구축 아파트 특징이 뭐 약간 쇳물 같은 경우에 나오는 게 있거든요. 필터를 넣어서 조금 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제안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공간 어떻게 보셨나요? 처음부터 세팅할 때 고민이 정말 많았어요. 답답하고 비좁은 주방 어떻게 해결하지? 그 안에 어떤 포인트들을 둬서 더 럭셔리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연출을 하지? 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하면서 고객님과 소통을 정말 많이 했어요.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아일랜드 놓기도 식탁 놓기도 애매하고 주방 공간도 너무 좁고 보여지는 것도 예쁘지가 않고, 이 부분을 해결하는데 정말 많은 소통을 통해서 레이아웃을 짰거든요. 여러분들도 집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선 소통이 중요하고요. 이번 형식의 공간이 어떤 대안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